처음 써봐서 어려운 거지. 그죠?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진짜 우리가 눈꽃 모양을 만들어 볼 때가 왔어요. 자, 일단 상자를 가지고 와서요. 일단은 눈꽃 모양을 하나의 패턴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 상자를 이렇게 조그맣게 일단 만들어 주세요. 길게. 우리가 요것만 지금 돌려봤잖아요. 그죠? 여기에다가 모양을 입혀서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 높이가 지금 좀 어쨌든 이렇게 줄여주세요. 원하시는 크기로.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이렇게 V, V, V 이렇게 해보려고 그래요. V, V를 하려면은 또 상자가 필요하겠죠? 상자를 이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45도 돌려봤고요. 이 상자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살짝 위로 한 다음에 얘를 구멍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그룹화 지어주면 이 V자 모양이 나타나죠. V자. 그래서 이렇게 갖다 붙여보면은 아, 좀 크다, 그죠? 크기 때문에 줄여주시면 됩니다. Shift Alt 키를 선택을 하시고 Shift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줄여주시면은 Shift 키는 정비율로 줄여주는 역할을 하고요. Alt 키는 중심을 유지하면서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Shift Alt 키를 같이 누르고 줄여주거나 하시면은 이 정방향에서 정비율로 이렇게 중간점을 흐리지 않고 크기가 줄었다 커졌다 하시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줄이고 높이는 맞춰 주셔야 되겠죠? 제가 아까 4, 저 일단 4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하나, 둘, 셋, 아이고. 하나, 둘, 셋 복사를 해준 거예요. 3개 복사를 했고요. Alt, 잠깐만요. 3개를 복사한 거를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은 복사가 됩니다. 이거는 180도 돌려줄게요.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다 되시면은, 그리고 정렬을 해줘야 되겠다. 그죠? 정렬은 중간 정렬. 이렇게. 여기까지만 되시면은 1이라고 또 남겨주세요. 자, 일단 나만의 눈꽃 모양. 그리고 이거를 지금 제가 이제 잠깐, 계속 작업하세요. 안 보셔도 됩니다. 그냥 응용을 하는 거예요. V표 패턴 정렬할 때요. 하실 수 있죠? 정렬을 이용을 하시면은. 아까처럼 복제하시면 되죠. 자, 이렇게 컨트롤 D키를 누르시고요. 위치를 이동을 시킵니다. 이 정도 방향키로 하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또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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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러면 이제 같은 위치가 되죠. 그죠? 그리고 다 해놓고도 하실 수 있죠. 여기 <laughs> 여기서는 안 되겠다. 정렬은 안 되겠네요. 여기서는 정렬을 하기는 힘들고 복제 키를 이용을 해가지고 똑같은 패턴으로 만들어주는 방법. 눈꽃 패턴을 만들기 위한 처음 작업이었죠. 한쪽 라인을 그리는 겁니다. 네. 다 되신 분들은 정렬 잘 해놓으시고 일단은 한 개씩 그룹화를 시켜 놓을게요. 이렇게. 저는 지금 3개를 만들었죠. 한 개만 있어도 됩니다. 이제 요거를 그대로 아까처럼 패턴화 시켜서 돌려주시면 되죠. 복제. 컨트롤 D. 아까 우리 어떻게 했죠? 각도를 20도 돌렸죠. 20도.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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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 이런 예쁜 눈꽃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위치가 삐뚤삐뚤해도 뭐 괜찮아요. 모양은. 그죠? 눈꽃 패턴은 정형화되지 않아서 만드는 사람마다 뭐 모양이 다 틀어질 거예요. 좀 줄여놓고 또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컨트롤 D 키를 누르고 회전을 시켜줘요. 회전 각도를 누르고 30도로 돌려볼까요? 30도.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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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 이런 패턴도 만들어졌고요. 패턴, 요 패턴. 그 다음 요거 가지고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컨트롤 D, 각도, 이번에는 45도, 컨트롤 D, D.
컨트롤 G. 무슨 모양이든지 간에 다 만들 수 있겠죠? 한 개의 패턴만 잘 만들어 놓으시면은 여러 가지 눈곱 패턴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D는 제대로 배우겠네요, 오늘. <laughs> 눈곱 모양은 다 사람마다 틀릴 거예요, 그죠? <laughs> 어떻게 구성하는가에 따라서. 만들어 주셨네요. 아, 깔끔합니다. 예뻐요. <laughs> 중간에 원 같은 것도 좀 더 넣어보시고 다양하게 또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또, 오, 두 개나 만드셨어요. 너무 조그매서 잘 안 보이는데 하트 모양이네요. 하트 모양, 원 모양. 이건 진짜 눈 같으네요. 눈. <laughs> 눈꽃송이 같아요. 잘하셨습니다. 이런 거는 해가지고 나중에 우리 왜 액세서리 같은 거 있죠? 귀걸이나 이런 거 만들 때 귀걸이로 활용을 해도 예쁘겠죠? 여기 귀걸이. 너무 작아서 3D 프린터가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패턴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연필꽂이에 이렇게 박는 것도 괜찮겠죠? 잠깐 제가 그냥 기다리는 동안 한 번 더. 박은영님 짱! <laughs> 와, 이쁘네요. 끝에 별을 박아 놓으니까 더 이쁘다, 그죠? 오, 괜찮은 아이디어입니다. 복제 이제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 조금 적응되시죠, 이제? <laughs> 여러 번 만지다 보면은 이게 적응이 돼요. 안 될 수가 없어. 자, 이제 어느 정도 되셨나요? 와, 우와. 끝을 이렇게 살짝, 오, 이런 패턴도 괜찮네요. <laughs> 네. <laughs> 사과나무 같아. <laughs> 예쁩니다. 좋아요. 최상민님, 오, 이거는 우리 종이 뭐라 그러죠? 이런 종이? 종이 있죠. 흰색 종이. 도일리 페이퍼 같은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것처럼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 놓고 3D 프린터로 뽑아 놓으면은 아주 얇게, 그죠? 꽃무늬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되셨고요. 제대로네요. 잘 뚫어주셨네요. 아, 이것도 이쁘네요. 하트.
끝에 뭔가를 달아놓으니까 더 이쁜 것 같다, 그죠? <laughs> 우리가 이제 그 3D 프린터 오늘 마지막 시간이잖아요. 하나를 더 실습을 하긴 할 건데 여기까지는 못 갈 거예요. 근데 그래도 이런 게 있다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리소페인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리소페인. 옛날에 중세시대에 도자기에다가 이렇게 형상을 넣어가지고 구멍을 뚫어서 불을 이제 안에다가 비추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사진처럼 또렷하게 보이는 미세 공예 기술이에요. 요거가 이제 3D 프린터에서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3D 프린터에서 큐라라는 이 slicing 프로그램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이제 내 사진을 넣어가지고 리소페인을 만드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플랫폼이 있어요. 리소페인 만들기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공유를 해드릴게요. 여기 사이트에다가 내가 이제 내 사진을 넣잖아요. 사진 같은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리소페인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둥근 원형으로 해가지고 저도 이제 애기 사진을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STL 파일을 저장을 하고 큐라에서 slicing 해가지고 뽑았어요. 뽑으면 이렇게 이런 모양도 가능하고요. 이런 구 모양으로도 뽑을 수 있고 사진 모양으로도 이렇게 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 거 있네요. <laughs> 이게 제 겁니다. <laughs> 네, 애기 사진 넣고 이렇게 올렸어요. 프린트를 해봤습니다. 진짜 사진 같아요. 가까이서 보면은. 이거 다이소에서 불 파는 거 이거 한 3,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여기에다가 3D 프린터를 뽑아가지고 사진을 넣어서 리소페인으로 만든 다음에 안에다가 이제 안에 LED가 딱 켜지면 이렇게 잘 보입니다. <laughs> 근데 이게 막 이런 거 뽑아내고 이러면 재밌죠, 그죠? 재밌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 이제 후가공이라고 해요. 후가공. 3D 프린터 이제 뭐 보통 FDM 방식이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쓰는 게 FDM 방식으로 3D 프린터를 딱 하게 되면은 약간 이렇게 결이 생기거든요. 결. 보시면 이렇게 줄줄줄 결이 이렇게 생겨요. 그런 부분을 매끈하게 하기 위해서 사포질도 많이 해야 되고요. 어쨌든 후가공이 쉽지 않다는 거 알려드리고 10분 쉬었다가 12시 10분에 다시 시작할게요.